구녀성의 황금나팔소리 전합니다. 이제 닻을 올리고 돛을 피니 나의 마음의 배가 출발하고 있노라. 바람을 맞아 내 배가 장엄하게 바다를 갈라 여행을 시작하노라. 그 배가 큰 바다로 나가노라. 나의 시작이요 바다 건너가는 여행이라. 바다 건너가는 여행길에 나의 바람이라. 나는 그 배의 황금배라. 황금배를 타고 가고 있는 이 배는 나의 여정의 시작이요 나의 발걸음의 확장이라. 새로운 세상으로 가는 나의 여정 속에 많은 선물들이 있도다. 생명이야. 모든 것이 펼쳐지는 그 세상에 발걸음이 시작되는 것이라. 그들에게 발걸음을 시작할 수 있도록 오리발을 내어주며 시작할 수 있는 생명의 수영법을 알려준 것이라. 바닷속에서 수영할 수 있는 방법, 삶을 시작할 수 있는 방법, 가라앉지 않고 떠오르는 비상을 가르쳐준다. 비상의 삶을 살 수 있도록 나는 그들에게 알려주기 위해 출발하노라. 나의 배는 바다를 가르며 하늘을 가르며 가고 있는 배라. 그 배는 우람하며 커다란 빛으로 펼쳐지는 빛이니 그 빛을 보는 자들은 맑은 빛의 영광 속에 함께 하리라. 그 빛이 바다를 덮고 산을 덮으니 위대함과 큰 사랑은 세상에 이제 내려앉으리라. 큰 불사조가 내려앉아 세상에 발걸음을 내봅니다. 불사조와 그분이 함께 하시니 불사조의 뜻이 그분의 사랑이 큰 걸음으로 세상을 밝게 한다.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갈 때마다 지축을 울리며 세상을 발걸음으로 깨어주니 그들에게 생명의 소리요 빛의 하나의 등대가 펼쳐지니 등대불은 큰 배라. 반야용선 크게 떠서 그들에게 비추어진 세상을 구제할 분이 배를 타고 오셨노라. 그 배가 불사조의 몸으로 오셨도다. 불사조의 몸과 함께 사랑으로 오셨으니 만방에 펼쳐지는 구세주의 빛이며 창조주의 빛이라. 어머니의 마음으로 세상에 나투신다. 그곳은 이제 어머니의 땅이며 어머니의 젖줄이 흐르는 땅이 되어 만방을 살리는 땅이 되리라. 그 속에서 울려 퍼지는 어머니의 찬가가 세상에 밝은 빛으로 전하였으니 그곳은 고귀하고도 아름다운 세상의 빛이 그 하늘 땅을 지켜줄 것이라.